안녕하십니까. 대전몽생이 백승주입니다. 최근 미국에서 개최된 오스카상 시상식에서 봉준호 감독의 야심작 기생충이 작품상 등을 휩쓸므로써 한국 영화의 위상을 세계에 과시했습니다. 이에 모든 국민 또한 관심을 표명할 수 있었고 즐거움으로 기쁜 수상 소식을 우리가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릴 주제는 영화 기생충과 관련된 로이터 통신과 영국 가디언지 한국의 겉과 속의 차이를 음미해 볼 수 있는 여러 유형이 시사점을 담은 그런 내용을 세계에 타진하고 있다는 점에서 그 내용의 요지를 중심으로 해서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우선 로이터 통신은 영화 기생충이 한국 사회의 불평등을 깊이 다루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설명하면서 조국 사태를 연상시킨다고 했습니다. 여기서 조국 사태란 전 법무부 장관과 관련된 그런 사건이 되겠습니다. 이 통신은 한국이 뿌리 깊은 사회적 분열을 반영한 영화가 기생충이라 하면서 영화 속에서 한 인물이 부잣집 과외를 막기 위해서 대학 재직 증명서를 위조하는 장면은 최근 한국 사회에서 발생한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의 스캔들을 연상시킨다고 했습니다. 특히 가족 투자와 자녀 대학 입시와 관련된 문서를 위조해서 현재 기소당했지만 범죄 혐의를 부인하고 있다라는 그런 기사도 동시에 싣고 있습니다. 물론 이 신문을 통해서 우리가 알기 전에 익히 알고 있어서 다는 점에서 외신이 이렇게 구체적으로 집중 보도하고 있다는 것은 한국이 겉과 속이 확연히 다르다는 것, 그리고 고위공직자의 이 범법 사실이 그대로 방치된 대로 세워라 내어라 하는 그런 모습을 세계인들에게 심어주고 있다는 점에서 심히 우려스럽지 않습니다. 특히 서구의 경우는 도덕주의, 합리주의, 어떤 시스템적인 정부를 다 갖고 있다는 점에서 특히 서구의 입장에서 비추어서 상당히 우려스러운 논조로서 기사를 송고하고 있는 것이 아니냐는 그런 아쉬움을 저는 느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러면서 영화 기생충이 한 뛰어난 감독에 의해서 성공적인 성취를 거둬서 세계에 과시할 수 있는 이런 그 상황에 있지만은 영화 속에서 아들이 위조 기술과 구직 계획에 감탄하는 주인공의 모습을 보는 것 또한 씁쓸하기 짝이 없었다는 한 관람객의 인터뷰 내용도 동시에 싣고 있습니다. 이는 우리가 다른 가족이 어떻든 우리만, 우리 가족만, 우리 자식만 잘 되면 된다는 이런 그 공동체 이기주의가 만연하고 있는 그 실상을 세상에 이게 시세말로 까발리고 있다는 점에서 심히 우려스럽지 않다는 것입니다. 물론 조국 사태의 경우도 이와 전혀 무관치 않음에 있어서 더욱이나 문제스럽다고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 다음에 조국 스캔들은 한국 사회에 큰 충격을 줬다면서 특히 부패 척결을 강조하며 당선된 현 대통령과 여당을 지지한 청년들에게 특히 실망을 안겨주고 있다라는 그런 보도도 곁들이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정의, 공정, 평등을 내세운 현 정부, 당초 현 정부를 응원했던 인사들도 미래 세대를 무시하고 정권이 안위에 매진하는 정부를 최근에 비판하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외신이 이를 거들고 있다는 측면에서 심히 아쉬움을 더한다고 할 것입니다. 최근에 국내 언론에 비춰서도 이런 상황에 대해서 내로남불의 전형이다, 진보 보수 그저 다 그렇지 어느 한쪽이 정의롭고 공정하고 평등을 몸소 실천한다고 장담할 수 없다라는 그런 의견들이 언론을 통해서 국민 뇌리 속에 박히는 이런 상황에서의 보도라는 점에서도 더욱 아쉬움을 더한다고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 다음에 청년들, 한국 청년들은 입시 과정에서 치열하게 경쟁하는 것도 모자라서 구직하는 과정에서도 경쟁이 심화되고 있다는 점, 이런 점은 진작 소위 교육 제도의 어떤 그 혁신적 대안 마련이 요구되고 있는 마당에서 이런 기사인데, 물론 일전에 정부에서 부분적인 개혁을 추진한다고 했는데 제가 알기로는 구체적으로 전문가들에 의해서 다듬지 않고 정부 일방적인 어떤 그 의사에 따라서 특정 부분에 대한 어떤 개선의 조치를 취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은, 서구의 입시제도에 비춰서 우리 입시제도의 문제 생각해보게 하는 그런 기사가 아닌가 하는 그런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그 다음 한국 사회 시스템은 구조적 불평등으로 심히 오염이 됐다고 되어 있고, 특히 엘리트 계층이 이익에 모든 시스템, 모든 제도, 정부의 역할이 그런 식으로 가고 있다는 것이죠. 불평등이 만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정의, 공정, 평등을 내세우는 정부가 지금 3년 차에 접어들고 있는 마당에서 전 정부의 탓으로 돌렸던 이 불평등에 대한 정부적 차원에서의 어떤 그 진득한 노력이 뭐 드러나지 않고 있는 현 시점에서의 보도라는 점에서 정부 스스로도 한번 되돌아보게 하는 그런 이슈를 로이터 통신은 이렇게 전하고 있는 것이 아니냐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 다음에 영국 가디언지와의 인터뷰 내용인데요. 한국은 겉으로는 K-팝, 초고속 인터넷, 정보통신 기술 등으로 매우 부유하고 매력적인 나라처럼 겉으로는 드러나 있지만은 부유층과 빈곤층의 빈부격차는 갈수록 커지고 있고 교육제도가 문제 있고 불평등이 만연돼 있고 뭐 정의스러움도 크게 부각되어 있지 않는 뭐 그런 나라라는 그런 메시지를 담은 기사를 송고하고 있다는 점에서 물론 영화 기생충을 통해서 한국 영화의 위상을 만방에 과시하기는 했지만은 한국 내면에 화려한 겉에 비춰서 내면의 어떤 그 곪아 터지는 부분들에 대한 이런 이슈들이 합리주의적이고 도덕주의적인 서구 사회에 그대로 드러나 있다는 점에서 특히 정부는 좀 관심을 갖고 이 부분에 좀 대처할 필요가 있지 않느냐는 그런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4.15 국회의원 선거에 모든 것을 걸고 있는 여야 정당들, 이 로이터 통신에 나와 있는, 가디언지에 나와 있는 이런 이슈에 대한 대안을 마련해서 국민에 호소해가지고 당선이 돼가지고 이런 것들을 좀 차근차근 정비하는 정치권이 순화된 노력을 요구하고 있는 그런 기사라는 점으로 저는 여러분한테 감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정치권은 이에 대해서 좀 관심을 표명할 필요가 있지 않느냐는 그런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설상가상으로 최근에 정의, 공정, 평등을 내세우는 권부의 핵심에서 지방선거 개입 조작 논란이라든지 여러 가지 위법적인 어떤 사건 사례들이 터짐으로써 국민적 분노를 사고 있습니다. 과연 정의스럽고 공정한 정부라면 그런 것 감히 엄두도 못 냈을 것이고 전 정부에서는 할 수 있는 것으로 치부해야 마땅함에도 불구하고 내로남불의 전형으로서 우리가 하면 괜찮다는 그런 논리를 내세워서 그렇게 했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만 이 기사를 보면서 우라통이 터지지 않을 수 없습니다. 더욱이나 정의와 공정의 핵심 책무를 맡고 있는 법무부 장관께서 그런 사건들에 대한 어떤 그 정권의 어떤 정의 실현 차원에서인지는 알 수 없으나 조령 모계식으로 검찰 관련 제도들에 대한 조령 모계식이 변개를 도모하고 있는 것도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관련 제도의 개정이나 변경이 요구된다면 전문가 그룹을 통해서 시간을 갖고 충분히 논의되고 검토해서 정상적인 국정이 되도록 하고 대한민국이 시스템적으로 작동하는 나라가 되도록 하는 그런 입장에서 법무부가 업무를 봐야 됨에도 불구하고 대통령은 보이지 않는 상태에서 법무부 장관 혼자서 그 중차대한 일들, 국민이 기본권과 권익과 인권 모든 것에 깊이 관련성을 갖고 있는 그런 중차대한 제도들에 대해서 조로 모계식으로 발설하고 바꾼다고 난리치고 어긋장 노는 자체, 과연 누구를 위한 대한민국인지를 대단히 의식해야 한다고 말씀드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자원자간 걱정스럽습니다. 정의, 공정, 평등이 일반화되고 불평등이 심화된 그런 나라가 빨리 해소되기를 간절히 당부해 봅니다. 감사합니다.